마음을 지키려면 보고 듣는것을 지켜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과 생각에서 나오는 모든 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성령님, 사탄 마귀는 보고 듣는 형태로 역사합니다. 성령님과 마귀는 보고 듣는것을 토대로 대화합니다. 영적 전이를 일으킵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자신의 마음에 있는 것을 전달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곧 말, 행동, 그림, 글, 음악, 설교, 감정, 영화 등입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 열매의 결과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출력한 열매의 결과들을 보면 그들이 무엇을 입력했는지, 곧 무슨 영혼의 양식을 먹고 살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보고 듣는다는 것은 함축된 말입니다. 어렸을 때 부모의 행동을 보고 듣는것, 친구들의 말과 행동을 보고 듣는것, 학교, 학원에서 보고 듣는것, 영상, 글, 음악, 영화, 티비, 말, 행동으로 보고 듣는것 모두 포함입니다. 여기서 여담 좀 하겠습니다. 대부분 오늘날 비행하는 자녀들은 가정이 온전하지 못한 가정이 대부분입니다. 아빠가 언어폭력, 몸으로 폭행하는 폭행들이 잦고 항상 부모들이 싸우거나 어머니만 계시거나 아버지만 계시거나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이런 부모를 둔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엄마, 아빠처럼 알코올 중독자 안 되어야지, 언어폭력, 몸으로 폭행하는 폭력을 안 해야지 한다고 하면서 자신이 나중에 부모와 똑같이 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보고 듣는것이 알코올 중독이고 언어폭력, 육체적인 폭력이기 때문에 열매로 산출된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의 거울입니다. 열매 맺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어떤 것을 보고 듣는다, 생각이 들어온다. 그 들어온 생각을 계속 생각해보고 되새김질한다. 마음에 믿고 심겨진다. 마음에 심겨진 것이 생각을 지배하고 말과 행동, 그림, 글, 음악, 설교, 감정 등으로 열매로 나타납니다. 보고 듣는것이 왜곡되지 않은 성경 말씀의 영혼의 양식을 먹고 살았다면 열매도 왜곡되지 않은 성경 말씀이 산출됩니다. 보고 듣는것이 음사중지론의 영혼의 양식이라면 열매도 음사중지론의 열매를 맺습니다. 보고 듣는것이 백신이 짐승이 표다라는 영혼의 양식을 먹고 살았다면 열매도 백신이 짐승이 표다라고 산출됩니다. 보고 듣는것이 염려의 영혼의 양식을 먹고 살았다면 열매도 염려의 열매를 맺고 삽니다. 보고 듣는것이 돈을 사랑하는 영혼의 양식이면 열매도 돈을 사랑하는 열매를 맺고 삽니다. 성경의 말세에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이 성해지는 것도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 오 절처럼 되는 이유도 보고 듣는것이 왜곡되지 않은 성경 말씀보다 인간의 생각에 혼합되고 인간의 주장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포장하는 설교들이 많아지고 돈을 사랑하게 만들고 교만하게 만들고 감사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해도 영혼의 양식을 반성경적인 것에 노출되면 맺으려고 해도 맺을 수 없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교육 방식은 진리로 세뇌 교육을 하시기를 원하시며 진리에는 어떤 것도 보거나 듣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진리에 거짓된 것을 들으면 진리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염려하지 말라는 성경 말씀에 순종하려고 해도 자신이 보고 듣는 것이 염려하게 만드는 것에 노출되어 있으면 당연히 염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해도 맺을 수 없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한다면 모순입니다. 이것은 마치 몸이 건강하고 싶은데도 먹을 것은 온갖 몸에 좋지 않은 것만 골라 먹으면서도 몸이 건강하고 싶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사실 좋은 열매를 맺으라고 하지만 많은 그리스도인조차 열매를 맺는 과정이나 열매가 무엇을 나타내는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우선 열매와 직결되는 것은 보고 듣는 것과 사람의 마음의 상태입니다. 마음 상태는 보고 듣는 것은 교육입니다. 보고 듣는 것은 그들의 생각과 마음, 말과 행동의 결과에 영향을 줍니다. 보고 듣는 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오늘날 보고 듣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떤 것을 성경적으로 분별하여 보지 않고 무분별하게 함부로 어떤 것을 보거나 듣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열매들을 산출하는 결과들이 존재합니다. 성경은 열매에 대해 엄청나게 강조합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고 말하고 있으며 씨 뿌리는 비유에서는 열매가 어떻게 산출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성경적인 사람이라면 입에서 어떤 목사님, 전도사님, 그리스도인 이랬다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이렇게 나와 있다고 말할 것입니다. 오늘날 백신이 짐승의 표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성경적인 근거를 제시하는 대신 어떤 목사님의 백신이 짐승의 표랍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이 백신이 짐승의 표랍니다 라고 하면서 말하는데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이 어떻게 말하는가가 중요합니다. 대부분 성경 말씀보다 사람들의 말에 현혹된 사람들은 성경을 읽어보지 않았거나 성경을 제대로 읽어보지 않았거나 성경적인 분별력이 없는 사람들이고 성경에 대해 무지한 사람들입니다. 여담 좀 하겠습니다. 다미선교회에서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날 휴거가 일어난다고 어떻게 그렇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유혹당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 말씀에 대한 무지의 결과이고 성경 말씀보다 목회자, 인간의 말을 더 신뢰했기 때문에 다미선교회 같은 참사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때와 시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는 성경 말씀 한 구절만 믿었더라도 다미선교회 같은 사건이 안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 말에 선동당한 것은 성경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있지 않으며 성경적인 근거보다 어떤 환상에서, 꿈에서 어떤 목사님의 말을 항상 분별도 없이 따라가다가 나온 결과들입니다. 영적인 일들은 반복적인 패턴이 있습니다. 오늘날처럼 백신이 짐승의 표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성경에 대한 무지로 인해 백신이 짐승의 표라고 미혹당하고 자신이 미혹시키는 도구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백신을 짐승의 표라고 믿는 사람들의 열매는 백신 맞은 사람은 복음을 전해도 구원이 없는 사람, 사탄에 속한 사람, 미혹당한 사람, 마귀의 종라고 정죄하는 생각이 들어오게 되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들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만 떼서 백신은 짐승의 표라는 이론을 만들고 논리를 만들어 보고 듣는 사람들에게 프레임을 씌워 생각의 견고한 진을 형성하게 만듭니다. 성경에는 명확히 짐승의 표를 언제 받는다는 시기가 나와 있는데도 성경 말씀은 무시하고 자신의 입맛대로 성경을 보고 해석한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을 더하거나 빼서 나타난 결과입니다. 성경 말씀의 짐승의 표라고 뭐가 뭔지 알려줬는데도 그 말씀은 무시하고 성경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자기 주장대로 백신의 짐승의 표라고 주장하는 게 성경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 반드시 회개해야 합니다. 성경에는 교만의 정의가 다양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변지, 변개시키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행태들이 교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함부로 자기 주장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나님께부터 받은 말이라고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말 저는 그들이 안타깝습니다. 자신의 백신 맞은 가족들도 버리고 떠난다고 말하며 이혼해야겠다고 말하는 등 이게 정상입니까? 왜 보고 듣는 것을 함부로 봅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보고 듣는 것은 교육입니다. 보고 듣는 것은 열매와 관련되어 있으며 보고 듣는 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본질적인 것에 집중하게 만들고 균형 잡힌 신앙으로 이끌어주는 바른 인도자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소경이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집니다. 오늘날 백신이 짐승의 표라고 빠져있는 사람들의 대부분 본질보다 비본질적인 것에 빠져 있습니다. 마음을 지키